오! 안녕 안녕, 가치 크는 전인턴입니다. 오늘은 조금 분위기가 어둡죠. 제가 사실 화장하기가 너무 불편하고 귀찮아서 오늘은 이렇게 일부러 좀 어둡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편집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뭐 프리미어 프로나 파이널컷 프로, 다빈치 리졸브, 블로 등등 이 모든 거는 유튜브에 검색하면 좋은 자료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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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그런데 슬프고 안타깝게도 내가 프리미어 프로, 파이널컷, 다빈치 리졸브, 블로 등등 이런 프로그램에 들어있는 모든 기능을 다 마스터한다고 해서 편집을 잘할 수 있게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자, 일단 저는 편집을 칠 개월 동안 오프라인으로 배웠습니다. 매주 토요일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수업을 들으러 이렇게 갔었는데 사실 말이 편집이지 거의 영상을 배웠거든요.
그러니까 카메라 아이에스오 값 조절하는 것부터 frame rate, tilt, pan, 달리, 붐 이런 것까지 싹 다 배웠어요.
그런데 그렇게 편집을 다 배우고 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혼자 작업을 하고 나서 깨달은 게 있는데 그런 스킬, 지식보다 훨씬 더 중요하면서 또 어려운 게 있더라고요. 총 세 가지, 제가 디노각이라고 부르는 건데 오늘은 디노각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D는 디테일을 의미합니다. 제가 칠 개월 동안 수업을 들었다고 했잖아요. 칠 개월 동안 매주 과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과제를 해 가면은 수업 시간에 진도 조금 나가고 과제를 검사하는 시간이 항상 있었어요. 물론 진도를 나갈 때도 진짜 많은 것을 배웠는데 오히려 과제 검사 시간에 배울 게 훨씬 훨씬 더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과제 검사 시간마다 저희 스승님이 가장 많이 말씀하시고 또 강조하던 게 바로 디테일이었습니다. 말자막끼리 일 프레임 겹치는 거, 효과음이랑 모션끼리 일 프레임씩 안 맞는 거, 그런 일 초보다 훨씬 더 작은 일 프레임에 대해서도 훨씬 더 많이 집착을 하셨어요. 솔직히 그거 배울 당시에는
아니, 이거 그냥 순식간에 지나가는 건데 이렇게까지 맞춰야 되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자, 일단 여러분 혹시 이 짤 보신 적 있나요? 겨울왕국의 미친 디테일을 보여주는 짤인데 이런 영화 같은 것도 그렇고 게임 같은 것도 하다가 와, 어떻게 이것까지 디테일을 잡았지? 하는 부분들에서 저희는 보통 감탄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생각보다 저희 인간은 훨씬 더 예민합니다. 일 초보다도 훨씬 더 짧은 시간, 단 일 프레임이라도 뭔가 어긋나면 사람들은 그거를 캐치하고 불편함을 느낄 수 있어요. 물론 유튜브, 특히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것처럼 단순 정보 전달 영상은 겨울왕국이나 다른 게임처럼 미친 디테일을 가져가기도 어렵고 가져갈 필요도 솔직히 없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유튜브에서 그런 미친 디테일로 감동을 줄 수는 없더라도 최소한 불편함을 주는 디테일들은 좀 많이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두 번째, 노. 노는 노하우를 의미해요. 제가 아까 과제 검사 시간에서 진짜 많이 배웠다고 했잖아요. 과제를 검사할 때 같이 이제 영상을 보는 모니터도 많이 보지만 이 프로그램을 만지는 손에 눈이 되게 많이 가더라고요. 뭐 작업 단계별로 어떤 단축키를 많이 쓰는지, 심지어 그 단축키는 어떤 손가락들을 이용해서 누르는지 이런 것까지 좀 다 계속 보고 있었어요. 단축키가 처음에 손에 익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좀 비효율적으로 움직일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내가 이거에 대해서 비교를 하거나 좀 따라해볼 사람이 없으면 좀 영원히 그 상태로 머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수업을 들으러 가면 선생님의 모니터도 많이 보긴 했지만 손을 보면서 단축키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 그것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솔직히 노하우는 자기가 많이 해보면 해볼수록 쭉쭉 늘거든요. 그래서 그냥 배우기만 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내가 계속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나한테 맞는지 아닌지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저희 사실 컷편집만 해도 누구는 마우스로, 누구는 트랙패드로, 그리고 누구는 단축키만 써서 하는 걸 더 선호하기도 해요. 이렇게 사람마다 이런 미세한 취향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하는 것도 좀 많이 보고 그게 어렵다, 그럼 나 혼자 이것저것 많이 try를 하면서 나만의 노하우를 쌓아야 편집 실력도 늘 뿐더러 편집 시간 단축도 빨리빨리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디노각의 각. 이거는 감각을 의미해요. 사실 제가 최근 삼 주? 이, 삼 주 동안 감각에 대해서 생각이 진짜 많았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혼자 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제가 좀 유튜버들 한 세네 명 모아가지고 같이 하는 스터디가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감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하면서 감각에 대해서 토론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토론을 거의 두 시간이나 했어요. 그 당시에 제가 내렸던 결론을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저는 감각이 약간 재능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재능처럼 어느 정도 갖고 태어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 이 재능, 이 감각은 굳이 특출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정말 조금이라도 있는 정도면 충분해요. 저도 그래도 나름 파이널컷 오프라인 강의를 사 개월 동안 진행하면서 약 열두 분 정도를 뵀는데 세 가지로 나뉘는 것 같더라고요. 감각이 영인 사람, 감각이 십인 사람, 감각이 무궁무진한 천재인 사람. 그런데 여러분, 그 인원 중에서 감각이 영이었던 사람은 딱 한 명뿐이었고요. 나머지 분들은 다 감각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까 말했죠. 특출날 필요는 없다고. 그리고 꼭 제 수강생 분들을 떠나서 제가 다른 뭐 세미나나 강연을 갔을 때 혹은 그냥 온라인으로 저한테 피드백 요청을 주시는 분들을 보면 감각이 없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이처럼 우리는 조금씩 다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단지 감각을 키우고 있느냐 그리고 키우고 있지 않느냐의 차이가 좀 크더라고요. 제가 스터디에서 이 감각에 대해서 두 시간 동안 얘기를 했다고 했잖아요. 감각은 그럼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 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총 두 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두 가지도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일단 많이 보고 많이 경험하기였어요. 다양하게 봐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사람들이 사실 자기가 보던 것만 봐요. 특히 유튜브는 내 시청 패턴을 좀 분석을 해서 내가 좋아할 만한 콘텐츠, 즉 비슷한 콘텐츠를 계속 계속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평소 보던 거 외에 다른 콘텐츠를 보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유튜브만 들어가도 내가 너무 보고 싶어하는 영상이 쫘라락 나오니까 다른 영상을 굳이 찾아볼 필요를 못 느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좀 다양하게 보기 위해서 아이디를 여러 개 만들어 놓고 하나는 자기개발 영상, 하나는 플레이리스트 영상, 하나는 브이로그 영상 이런 식으로 알고리즘이 다르게 선택될 수 있도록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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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색해서 찾아봤었어요. 그러면은 이 계정으로 들어갈 때마다 이런 썸네일들을 그냥 한번 보는 것만으로도 사실 되게 다양하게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좀 자연스럽게 아, 요즘은 이렇게 많이 만드는구나, 아, 이렇게 만드는 거 좀 괜찮다 등등 자연스럽게 좀 배울 수 있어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배우면서 썸네일에 대한 감각도 키우고 있던 거죠. 두 번째는 기억력입니다. 가끔 주위에 그림을 되게 잘 그리거나 콘텐츠 아이디어를 엄청 잘 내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 어떻게 생각했어? 라고 물어보면 아, 그냥 나도 어디서 본 거 따라한 거 같은데? 라는 대답을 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도 아, 편집 되게 잘한다 라는 댓글이 조금 달리는 편인데 사실 저도 어디서 본 거를 가지고 와서 쓰는 겁니다. 제가 가끔 콘텐츠를 다 만들고 나서 어? 에너지가 좀 남네? 싶으면은 이 시간 줄어드는 바를 옆에다가 넣어요. 근데 그 바는 보통 운동 채널에서 되게 많이 쓰는 이펙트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그 운동 유튜브를 보는데 그거 줄어드는 거를 제가 계속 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나도 이거 한번 넣어볼까? 하면서 제 콘텐츠에 그렇게 넣었던 겁니다. 제가 편집에 대해 미친 듯한 감각이 있어서 그랬던 건 아니었던 거죠. 즉 내가 봤던 다양한 것들을 기억하고 그것들을 적재적소에 쓰는 훈련을 하는 것도 감각을 키우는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였어요. 그런데 감각을 아무리 키워도 결국 무궁무진한 천재는 못 이기잖아요. 네, 못 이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유튜브 편집은 그렇게 무궁무진한 천재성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영상 편집과 관련해서 가장 극한으로 천재인 사람을 꼽아보자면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에요. 응? 무슨 개소리야 싶을 수 있겠지만 사실 영화도 간단하게 보자면 촬영, 컷편집, 특수효과로 구성된 영상이잖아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죠. 촬영, 컷편집, 특수효과. 제가 좀 극단적인 예시를 들어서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을 가져오긴 했는데 어쨌든 그분은 진짜 찐찐 천재, 즉 감각이란 영역에서 봤을 때 진짜 엄청 무궁무진한 천재잖아요. 감각을 내가 아무리 아무리 키우려고 노력해도 크리스토퍼 놀란만큼은 될 수 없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내가 유튜브 편집하는데 그렇게 크리스토퍼 놀란만큼 잘 할 필요도 없습니다. 즉 내가 감각을 아무리 키워도 천재는 될 수 없으나 굳이 또 그렇게까지 감각을 키울 필요는 없다는 뜻이에요. 사실 내가 원하는 대로 영상 하나 제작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아니, 충분을 그냥 넘어서요.
이 감각이라는 게 사실 좀 설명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자막 디자인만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눈이 편한 색깔만 쓰시는 분들이 있고 눈이 너무너무 아픈 조합으로 디자인을 하고 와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저는 괜찮은데요.
왜 이렇게 했어? 라고 했을 때 정확한 이론과 설명을 댈 수 없다는 뜻이에요. 어, 그냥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서요. 하는 식으로밖에 대답을 못하는 게 약간 디자인 감각, 영상 감각에 대한 영역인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게 무조건적인 정답은 아니지만 하나 확실한 건 편집을 잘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감각이 있습니다. 저는 굳이 굳이 따지자면 감각이 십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실제로 편집을 많이 해보면서 디테일 잡는 습관도 확실히 생기고 나만의 노하우도 생기고 심지어 다른 사람들 것도 좀 많이 보다 보니까 감각까지 좀 늘어나서 십보다는 좀 더 높은 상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감각인 십이었지만 노력으로 인해서 키운 케이스인 거죠. 그리고 저한테 배운 수강생분들, 저는 절편이들이라고 부르는데 우리 절편이 분들이 매주 해오는 과제만 봐도 딱 보입니다. 똑같이 수업을 들었지만 감각이 없는 사람과 있는 사람의 그 결과물이 이루 말할 수 없이 다르더라고요. 가끔 프리미어가 좋아요? 파컷이 좋아요? 그냥 블로로 계속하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솔직히 그 어떤 툴이든 그냥 유튜브에 조금만 찾아보면 금방금방 스킬은 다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편집은 스킬만으로 되는 영역이 아니라 약간 예술의 영역도 좀 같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스킬만 배우는 것보다는 오늘 말한 디노각, 디테일, 노하우, 감각을 같이 기르시면서 이 툴을 좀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특히 특히나 이 감각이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대부분 다 감각이 있으시거든요. 그리고 훨씬 훨씬 더 전에도 말했지만 그런 감각들이, 재능들이 특출날 필요 없어요. 남들보다 아주 조금 더 잘하는 정도면 진짜 진짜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 스킬만으로 부족하다고? 역시 난 안 돼.
라고 하기보다는 좀 여러 가지 다양한 예시들을 보면서 감각을 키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사실 편집 관련해서도 계속 얘기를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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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하고 싶었는데 저도 자연스럽게 스킬적인 얘기만 좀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디노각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 물론 종종 스킬 관련 얘기를 할 건데 일단 저는 파이널컷을 쓰고 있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저의 디테일과 노하우를 담은 편집 비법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가치를 키우는 전 인턴이었습니다. 안녕! 이쁘죠? 사실 스파이더맨 감성을 노리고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으로 했는데 엘리멘탈 같네요.